안녕하세요. 한달맨 이정덕입니다. 여기는 한강 언저리입니다. 풍경이 좋죠? 오늘은 8월 6일 화요일입니다. 지금 1시 51분이고요. 어제 2일차는 제가 집에서 촬영을 했는데 calibration만 하고 끝났어요. 근데 calibration을 하고 제가 한번 집 안에서 찍어 보려고 했는데 짐벌을, 말씀드렸다시피 짐벌을 제 마음대로 움직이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전문가분을 초청해서 이 모자 미니 S 사용법에 대해 배워보려고 합니다. 일단 한번 만나보시죠. 저기 계시네요. 아, 이쪽으로 오시죠. 안녕하세요. 에? 아, 올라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짐벌 3종 리뷰를 한번 찍은 적이 있었고,
아, 조회수가 아직 폭발적으로 막 늘어나고 있죠?
겸손해야 됩니다.
네.
사람은.
아, 그쵸.
폭발적은 아니고 저희 채널에서 그래도 1위를 계속 찍고 있는 그런 <laughs> 컨텐츠.
아, 네. <laughs> 폭발적은 아니지만 1위다. 채널 1위다. 오케이. 겸손한 모습 잘 봤고요.
네.
모자 미니 S, 제가 오늘 여쭤볼 게 몇 가지 있습니다.
아, 네, 뭔가요?
그거는 지금 서서 하긴 좀 그러니까 일단 앉아서 시작해 보도록 하시죠. 영상 내내 한달맨의 표정이 짜증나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 지금 짜증난 게 아니라 눈이 부셔서 눈을 뜨기 힘들어서 그런 거니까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소를 옮겨봤습니다. 모자 미니 S 준비했고요. 삼각대까지 준비했습니다. 제가 사용하면서 느꼈던 불편함을 일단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네.
일단 이 모터 힘이 제 생각엔 좀 딸리는 것 같아요. 제가 이 모자 미니 S로 촬영을 할 때 calibration 잡았잖아요.
네.
어제 성공을 했는데 이렇게 가다가 슉 돌렸어요.
네. 네.
그럼 이렇게 돌아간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얘가 가운데로 돌아와야 될 것 같은데 돌아오지 않고 이 상태로 와요.
네.
이 상태로 촬영이 되고 다시 갖고 와도 이게 변하지 않아요.
아,
다시 빨리 넘겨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화면 전환이라고 하는 건 아니고 이 모터 중심을 잡는 모터의 힘이 좀 딸린다고 해야 되나?
아, 보여주실래요?
그게 네.
제가 봤을 땐 그런 현상 별로 없었는데 calibration 잘못하신 거 아니에요?
네. Calibration, 일단 제가 calibration 하는 것부터 보여드릴까요? 일단 전원을 켜기 전에 수평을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안 그러면은 모터 힘에, 네, 모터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수명이 되게 짧아질 수 있거든요.
그쵸. 모터에 잘 아시네요.
이 정도면은 네.
그리고 이것 여기 수평도 맞춰야 됩니다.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여기로 좀만 밀어주시면, 네, 이 수평도 맞춰야지.
아, 이것도 있구나. 네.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이제 이 평면 수평도 맞춰주셔야 됩니다.
네.
좌우 수평뿐만 아니라.
또 그런 꿀팁이 있네. 친구랑 안 맞는 건가요?
그러네요.
아, 다시 이게 안 맞으니까 여기가 평면을 맞추니까 다시 이 좌우 수평이 안 맞게 되네요.
음.
근데 이거 지금 사용법에는 제가 어플을 다운받았었는데 어플에서는 이렇게 이게 지금 바닥에 푹신푹신해서 안 되는데 이런 식으로 맞춰서 calibration을, 전원을 켜라고 하거든요.
네.
핸드폰을 뺀 채로.
네.
근데 저는 그렇게 하면 잘 안 되더라고요. 뭐 다른 유튜버 분은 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걸 잡고 핸드폰을 준 채로 이걸 대충 맞춘 다음에.
아,
근데 일단 한번 켜볼게요.
해보겠습니다. 네네.
그럼 제가 calibration을 잘 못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항상 영상에 수평이 안 맞더라고요.
네, 어느 정도는 커버가 됩니다.
그렇습니까?
네.
켜보겠습니다. 켰습니다. 좀 됐죠?
네.
이 정도면 잘 맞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렇게 지금 이 정도는 괜찮은데
네.
여기서 샥 돌려요.
네.
어?
잘 되는데요. <laughs>
어? 시청자 여러분 그거 아시죠? 다들 아실 거라 믿어요. 그 컴퓨터 기사분이나 에어컨 기사분을 불렀을 때는 컴퓨터나 에어컨이 잘 되거든요? 새로운 사람 보니까 잘 될 때가 있어요. 애들이 긴장을 해서. 아, 지금 이게 확실히 근데 가운데에 이 넥 부분과 body가 수직을 이룰 때 뭔가 탁탁 걸리는 느낌이 있어요. 가운데를 맞추려고 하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사실 짐벌을 사용할 때 이렇게 확확 돌리는, 저도 느껴지네요.
네. 네. 아, 지금 뭔가 헐렁하죠?
예. 아, 이게 모터가 확 돌려다 보니까 그 힘이 이제 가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근데 이 정도는 사실 이 화면에 문제는 없는 거잖아요.
괜찮습니까? 네. 네.
이 충격이 여기 가해지는 거지, 여기 화면에는 그냥 화면은 이제 부드럽게 돌아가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지금?
아, 화면을 찍을 때는 문제가 없을 거다? 네. 네. 아,
아, 그리고 이렇게 모터를 함부로 만지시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까?
모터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만지시면 원상복귀하려는 힘이 있잖아요.
네. 네.
기능은 아세요? 그리고 이렇게 약간 틀어져 있을 때 두 번 눌러주시면 원상복귀 되는 거.
네. 네. 아, 저 이런 걸 다음에 여쭤보려 했어요.
아, 그래요?
이게, 여기, 이거는 잠시만요. 미니 S를 보시면은 단축키라고 해야 되나? 어플이랑 연결했을 때, 어플이랑 연동했을 때 사진 모드나 동영상 모드에 따라서 앨범을 확인하거나 간편하게 촬영할 수 있는 시스템이 돼 있어요. 단축키들이 버튼이 있다고 하죠. 블루투스로 연동을 하는 건데, 위에는 조이스틱처럼 화면을 위아래나 좌우로 조정할 수가 있고, 여기 단축키예요. 뒤에 보시면 바디 뒷부분에 보시면은 방아쇠 트리거 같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누르는 게 있어요. 이걸 한 번 누르고 촬영할 때, 두 번 누르고 잡았을 때, 그리고 전문가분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두 번 딱딱 더블 클릭했을 때 얘 단축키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거를 여쭤보려고 했었습니다. 일단 이걸 방아쇠를 뭐라고 해야 되지? 트리거 두 번 당기면은 다시 calibration 된다.
네.
그 말씀이시죠?
네. 그리고 일단 방금 여기 모터에 걸리는 느낌이 화면에도 그 지장을 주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네. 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걸린 느낌 확실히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화면은 부드럽죠, 근데?
화면은 부드러운 것 같아요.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럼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녹화 눌렀어? 눌렀어. 해보세요.
그러면은 네. 아, 이게, 근데 제 생각에는 여기 좌로 돌렸다가 우로 돌리고 다시 가운데 오잖아요.
네. 네.
근데 툭툭 끊기는 느낌이 저는 있을 것 같거든요. 네, 확인해 보니까 그런 게 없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여기 건드리시면 안 됩니다.
네네네.
네.
모터 부분은 건들면 안 되는 거를 제가 주의를 해야겠네요.
네.
혹시 촬영 기법 같은 거는 아시나요?
아, 네, 알죠. 전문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제가 약간 뭐 dolly in, dolly out 뭐 이런 뭐라 해야 되지? 그거랑 네, 동영상이랑 블로그를 통해서 많이 봤는데 그런 기법을 사용해서 조만간 실사라고 하나요?
어디서 인터넷에서 보셨군요.
실제 그냥 촬영을 나가 보려고 해요. 그냥 동네나 어딘가로 인물 촬영을 할 수도 있고. 근데 그럴 때 뭐 제가 실제 촬영을 나갈 때 나와주실 수 있나요? 저 촬영 예정지는 어린이대공원으로 하려고 하거든요.
아, 근데 제가 좀 요즘 바빠가지고.
<laughs> 아, 그래.
<laughs>
요즘만 바쁘신가 봐요. 요즘 지나면 괜찮으세요? 어제 한 달 콘텐츠라서.
아, 한 달 콘텐츠라서 뭐 끝날 수도 있겠네요.
네.
근데 뭐 시간, <laughs> 아닙니다.
아, 한 달 내내 바쁘실 예정이다. 아, 좋습니다.
시간 내보겠습니다.
그래도 뭐 저희 주에 한 번은 만나는 편이니까 그럴 때 한번 제가 혼자 촬영한 거랑 전문가분을 동행했을 때 촬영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제가 다시 혼자 촬영했을 때 어떤 변화가 있을지.
네네.
너무 거창해지나? 말은 뱉어 놓겠습니다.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사실 잘 몰라요. 제가 앞으로 모자 미니 S 에센셜을 사용할 때 뭐 참고할 만한 사항이나 알려주실 만한 게 있으신가요? 저는 아예 모릅니다.
아예 몰라요?
방금 더블 클릭하고 그런 거 배웠고.
진짜 제일 기본 중에 기본인 짐벌의 모드를 알려드릴게요.
네. 네.
그것만 있으면 사실 이 짐벌을 거의 90% 사용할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네. 근데 모드가 어떤 식으로 전환이 되는 거예요? 네.
모드는 그냥 짐벌의 축을 껐다 키는 거예요.
네.
짐벌의 축을 고정시키거나 이제 사용자의 방향대로 따라오게 하거나.
변환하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각각 수축이 3개가 있잖아요.
네.
이 축을 팔로우하거나 고정시키거나 하는 거예요.
아, 저 피사체를 팔로우하는 뭐 기능이 어플리케이션을 해서 할 수 있다고 막 봤는데.
아, 그거랑은 다르게 이제 보여드릴게요.
네.
그냥 한번 껴보세요.
네. 아, 저 calibration도 이제 달인이 돼가지고
지금 카메라 온도 높다고 떴거든.
너무 더워서 그런가 보다.
아, 그래?
다음은 끊을게.
끊어봐.
네. 됐나요?
아, 스베냐, 바바리, 치와와, 만냐고.
다시 해봐.
잠시만요. 저희가 모두 알려주고 있었죠?
일단 디폴트라고 하죠.
네. 디폴트요?
네, 초기 상태.
네. 초기 상태? 네.
초기 상태 이런 식으로
네. 찍고 있어야겠다.
초기 상태라고 그러죠.
네.
이런 식으로 따라오는데
네. 네.
이런 거, 여기를 틸트라 그래요.
네.
틸트 축이라 그래요.
네.
여기는 안 움직이는 수평으로 고정이 되는 그런 상태를 네, 디폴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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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현란하시네요. 움직이는 게.
현란하죠. 네.
네. 친해 보여요. 짐벌이랑. 그리고요?
이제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여기를 패닝이라 그래요.
네. 네.
이쪽을 이렇게 돌아가는 걸 패닝, 그리고 이렇게 돌아가는 거를 위아래가 틸트, 그리고 여기 수평 잡아주는 걸 롤축이라 그래요.
네. 네. 위아래가 틸트, 좌우가 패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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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롤축은 따로 할 수 있는데 일단 이것부터 설명드릴게요.
네. 네.
그래서 이 패닝이 따라오죠.
네.
그래서 pan follow mode라 그래요.
네. 아, 패닝만 움직이고 틸트는 고정?
패닝만 내 원하는 방향대로 따라온다.
네. 네.
그래서 pan follow mode.
네. 네.
그 상태에서 이제 이 트리거 버튼을 누르신 상태에서 이제 움직여 주시면 틸트도 움직이죠, 지금.
네. 네.
그래서 여기도 따라오고
네. 틸트랑 패닝 둘 다 따라가는 거죠?
패닝 둘 다 따라온다. 그걸 그냥 기본 팔로우 모드라 그래요.
네. 아.
네, 두 가지 모드. 그 다음에 트리거를 두 번 누른 상태에서 잡아주시면 틸트 락되고 패닝도 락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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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상태를 락 모드라 그래요.
네.
다 잠겨있다.
네.
그래서 뭐 그냥 일직선으로 찍을 때 좋겠죠.
네.
세 가지 말씀드렸고, 그리고 원래 보통 영상을 수평을 되게 중요시 하잖아요.
네.
그래서 수평을 잡아주는데 수평을 이건 풀 수도 있어요.
네. 네.
왼쪽 버튼을 두 번 누르시면 이 수평이 그 락이 해제가 돼요.
네. 네.
수평도 팔로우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네. 아.
그래서 뭐 이제 그냥 막 좀 약간 어지러운 영상이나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네.
롤러코스터 영상 막 이렇게 따라가잖아요.
네. 아, 근데 이제 손으로 찍으면 덜컹거리고 막.
야, 카메라 과열됐어.
또? 네, 이제 세 번째까지 했죠.
네.
그리고 여기 수평을 하는 거를, 수평을 잡아주는 거를 롤축이라 그러는데, 여기 왼쪽 버튼을 두 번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수평 잡아주는 것도 팔로우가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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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꿀렁꿀렁하네요.
네, 꿀렁꿀렁.
물결 치는 것처럼.
네, 물결치는 영상을
오리배 탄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찍을 수 있습니다.
네.
네 번째까지 했고, 그 다음에 다시 원상복귀 하려면 두 번 눌러주시면 돼요.
네. 네.
그럼 이제
확실히 이렇게 잡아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더, 네.
네, 가끔 필요할 때 있죠.
어떨 때요? 비밀인가요?
그거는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laughs> 네, 일단 알겠습니다. 네.
지금은 아직 초보 단계이기 때문에 거기까지 넘어서시면 안 돼요.
네. 네.
그리고 아래 버튼을 세 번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변해요.
네.
그래서 모자 미니민 때는 이게 360도가 돌아가는데 딱 걸려요, 여기가.
아. 네. 네. 아, 그러네.
그래서 그냥 대충 뭐 이런 거 찍을 때 인셉션 모드라고 하죠. 인셉션에서 막
아, 근데 인셉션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 친구는 그러면. 그쵸?
그래서 이렇게
아, 제가 같이 돌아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서?
<laughs> 의미가 없죠.
<laughs> 아, 이건 별, 네, 일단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일단 두 번 다시 눌러주시고, 아, 세 번. 하나, 둘, 셋.
네.
됐어. 그 다음에 두 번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반응 속도가 빨라져요.
네.
그쵸?
아,
빨라졌죠? 한번 해보실래요?
그러네요? 그게 끝입니까?
네.
아, 이름은요, 이거.
이거는 뭐 각자 제조사마다 다른데 스포츠 모드라 할 때도 있고 뭐 go 모드 막 이런 식으로 막,
네. 네. 그 모드. 아무튼 뭐, 빠릿빠릿한 모드다?
네, 네, 그런 모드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배운 모드 총 7, 6가지, 7가지?
6가지.
6가지요?
네.
6가지.
팔로우 모드, pan follow 모드, 락 모드, 그 다음에 뭐냐, 아무튼 영상 보시면 알겠죠?
네. 네. 아, 네.
저는 이만 <laughs> 가보겠습니다.
고맙고요. 네. <laughs> 가신다고요? 아니, 근데 활용법은 뉴비여도, 아, 뭐라 해야 되지?
네. 네.
어떤 샷을 찍을 때 어떤 모드가 유용하다, 이거는.
전화하세요.
네. 저는 그럴 때가 있어요. 왜 아직 너는 이걸 알 필요가 없다고 하는지. 사실 제가 찍어보려면은 어떤 모드를 어떨 때 좋다 알려주면 좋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알아서 해보라는 식인 거죠. 한달맨이 알아서 뭐 이것저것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3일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아름다운 한강 배경 보시면서 영상을 아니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한강 배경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배워본 스킬로 한강을 찍어보고 있고요. 무슨 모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dolly in, dolly out 배웠었거든요. 어제 유튜브로. 뭐 이런 게 있고 아름답죠? 그럼 4일차 영상 때 만나요. 안녕.